구국의 영웅이시죠.
누구도 부인 못할 친일 반민족 행위자니까
앞장서서 솔선수범해서 이 나라를 지킨 그런 장군.
오늘 비록 묻히더라도 바로 파묘할 수 있도록.
사부동 전투를 승리로 이끌고 낙동강 방어선을 성공적으로 사수해가지고 영웅이십니다. 동작동 현충원에 당연히 안장을 하셔야죠.
우리나라 건국하는데 기여한 장군을 여기 국군묘지 제일 정말 대통령 정도로 되는 그런 묘지에 안장하셔야 올바른 정책이고 그게 대우죠.
민장으로 치러야 되는 건데 안타깝게도 너무나 좀 초라한 것 같습니다.
국가공인 친일파 백선엽은 결코 어떤 일이 있어도 국립현충원에 묻혀서는 안 되거든요. 구국의 영웅이고 6.25 전쟁을 혼자 다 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런 반론 자료들을 증언들이 막 속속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군에 같이 있던 장군이라든지 군 6.25 때 같이 전투에 참여했던 분들이 그건 아니라고 만들어진 공적이라고 그러고, 이미 대전 현충원에는 국가공인 친일파 4명이 이제 묻혀 있는데 그들은 간도특설대 출신이라는 이제 공통적 배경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김범석, 송석하, 신현죽, 백홍석 그리고 백선엽까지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친일을 너무 내세우는 것은 우리가 역사를 왜곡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걸 철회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당, 야당 협의를 했기 때문에 오는 8월 13일 날 국회에서 공청회를 갖거든요. 법안을 어떤 식으로 해서 위반을 할 건지를 협의를 한 다음에 바로 진행을 해서 통과를 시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